자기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?
저는 미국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
미국을 기회의 땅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Bay Area에서 일해보시면서 정말 그렇구나라고 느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?
예. 일단은 회사가 정말 많고요. 회사가 몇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다양한 회사가 많고 그 분야도 다양하기 때문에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특화된 회사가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하면은 어디든 취업을 할 수 있는 구조여서 기회는 항상 열려 있다고 느껴집니다.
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의 조언이나 얘기를 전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?
학교를 이제 처음 들어왔을 때 사실 처음에 듣는 수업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 기본으로 듣는 수업들을 열심히 들으시고 어떤 전공이든 간에 그거를 이제 계속 안 까먹도록 익혀야 나중에 좀 더 어려운 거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결국 개발자 인터뷰 같은 것도 초기 경력자들한테는 어려운 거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기본기 테스트에다가 그걸 얼마나 응용을 할 수 있나 이런 거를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기본 수업들을 잘 듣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